Where is it? Hello? Where are you? Hello? Where are you? 아, 저 하나 있다. 저 새끼다. 딱 봐도 저 새끼죠? 아, 더 뒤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어, 아닌데? 니도 어딨어? 어, 어디서 나왔냐? 아, 이쪽으로 나왔. 아, hello. 아, 너구나, 이 새끼야. Bye. Hello. 유후. 있어, 블라. 유후. 절로 나가는 길인가 보다. 근데 일로 나가면 또 맵이 열렸... 안 열렸길. 찍으면 되지? 아, 오케이. 안 열렸어, 안 열렸어. 진정해, 진정해. 일로 나가면 근데 열리는 곳 아니냐? Oh my god. 맞네요. 나가는 길은 맞는데 다른 길을 열, 여는 곳이네. 아, fuck. 또 다른 지역이라고 해주면 나 따... 아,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다른 지역이야, 다른 지역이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아, 어차피 아카이아라서 여기도 따라, 어차피 나중에 할 거예요. 휴. 맵 진짜 그지같이 만들었다, 니네 진짜. 이럴 거야? 난 가죽 저기까지 가서 가죽 주고 다음에 할게요. 뭐 가까워서 그렇다고는 하겠, 하겠지만 너무 그거는 이건 좀 그렇잖아. 맵 디자인을 대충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어, 시간은 좀 적당하긴 한데 퀘스트 진짜 스토리를 조금 조금 보고 이 open world를 즐기는 게 반 이상이야. 아, 스토리를 나 제대로 다 본 적이 없어. 맵 열면서 레벨업 한다고. 내가 성격이 그래서 그런 걸 수 있겠는데 이건 아니지.
똥 쪽에 있다고? 뒤쪽에 있다는 건가? 여기 길이 북동쪽, 동 쪽이면은 여긴데?
You could sing so low.
일단 동기야 먼저. 왔거든요? 왔는데 뭐해? 아니! 에이아이 진짜. 아 근데 건물 지을 때 저거 어떻게 다 집어 넣은 거야? 아니 뭐. 오케이. 저기야? 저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어어어. 똥 쪽에 있다. 북 똥 쪽이면 여기 아니야? 아, 또 안 찍은 데가 있어. 어디야? 나 물음표 어디다 찍었니? 어? 어딘데? 아, 저기구나. 아, 여기 있네.
I need to talk to him.
저 먼저 갔다 갑시다. 톡투를 조금 이따가 하고 토킹은 조금 이따가 하죠. 그거보다 중요한 게 있어 지금. 맵을 열어야 돼. 맵 열자마자 일단 가죽 먼저 보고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가죽도 줘야 돼. 할 거 많어. 다음에 형 바빠.
아, 이게 그 마을 판정이 왜 이렇게 그거야? 너무 그건데? 여기는 것도 다른 거야? 저기는 넘어서 맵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니네, 붙어있네? 어, 쉣. 가죽 갖다 줘 끝이야 오늘 그러면. 어? 있다. 뭐 들어가는 길 있나요? 지금 내 시야에 빨간색 새가 들어오거든요? 이거는 그 노린 건가? 어떻게 들어가? 아, 여기구나. 빠르게 가볼게요. 이건 뭐 바로 앞에 있어. 다행이네. 빠바바바. 음, 이것도 다 찍었네? 뭐 먹었는데요? 페루, 페루, 페르세우스의 왕관? 음... 할 거 많다, 형. 음... 저게 끝이겠지? 저건 이제 또 넘어가서 있는 거니까 여기까지만 끝. 오케이. 빨리, 빨리 저거 하자. 아유, 여기는 복구하려면 야, 엄청 오래 걸리겠는데? 빨리 저 끝내자.
가자. 내가 바로 파괴의 신이다. 아, 요새야? 오, 오늘, 오늘 이걸로 끝입니다. 메인도 못 보네요. 아, 요새 미쳤다. 요새야, 왜. 왜 꼭 마, 마무리는 다 요새일까? 야발. 깰 수 있을까? 진짜 안 들켰으면은 그거였는데. 아니, 이게 왜 들키냐고.
Did I see something? Everything checks out, I guess.
아, 아 이게? 이거 머리가 안 맞아? 에반데. 아, 이거 머리 안 맞은 거 좀 큰데요. 이걸 키로 간다고? 에반데.
아, 깨기 싫어. 어, 게임하기 싫어. 아, 이거 왜 불, 불을 지피냐고. 이게 왜 불이 지피냐고. 그지 같네. 저때를 노렸어야 됐나? 천천히 해볼게요. 하도 지금 계속 그래가지고 뭔가 소리 나지 않았어 방금?
근데 이게 보인다고? 이게 왜 보이는 거야? 뭐, 뭔 차이지? 이게 왜 찍히는 거지? 그지 같네? 어씨, 귀찮게 하지마, 이씨. 왜 반응하는 걸까요? 아, 로딩 봐, 아씨. 저 불 꺼질 때 타이밍을 잘 노려야 돼. 그거 타이밍 끝나는 순간 망한다. 좋아요. 저게 불이 꺼져야 되는데 애들 계속 찍으니까 답이 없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 상자도 많네. 후. 뭐야, 또 불 켜?
Are they still breathing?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싫어. 가, 이 새끼야. 너가 이길 수 있는 건 없어, 임마. 그만 와. 날 이길 수 없으셈. 그만 오셈. 휴. 저기 근데 찍힌다고 또? 이상한 거 또 찍혔네 또. 음, 이제 됐거든? 나쁘지 않아요. 꺼져, 이씨. 꺼져, 이씨. 어우. 문선 넘었다. 휴. 뭐야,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아, 저 위에 있구나. 후. 끝. 어우, 빡세네. 뭐라고. 저까지 갔다가 끝냅시다, 오늘. 아예. 아예 더 생각하지 말고 저거 주고 끝내자. 아르테미스 갔다가 끝낼게요.
개빡세. 어, 편집을 어찌 해야 하나. 자, 가죽 가져왔다.
Beast Slayer, I'm glad to see you again.
음, 자, 여기 있습니다.
This boar was far harder to kill than the Calydonian one. But I've yet to meet a pig that can't be skewered.
The gods chose well when they sent you to me.
음, 아,
I follow where the gods lead, and they led me to you.
<laughs> They have a sense of humor.
How so?
We will talk of the gods and their wishes once the hunt is done.
음, 오케이.
I'll return when I have more pelts.
과연 마스터 아르테미스의 장갑. 오케이. 저게 이제 사냥꾼 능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그거랑 이제 활이랑 그거 사냥꾼 세트로 싹 다 맞추면 데미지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사냥꾼 피해 검이 있어. 어, 여기 있다. 검이 요거 하나 있고, 무기 중에는 하나 있지 않나? 여기 있다. 어, 그리핀의 낫이라고 해서 이것도 하나 있고, 이게 있거든요. 세트 맞출 때 한 두 개 정도만 있으면 돼. 그래서 저기 돌아가서 끝내죠. 음. 지도자도 있네? 갔다가 끝내겠습니다. 여기가 안전하니까 일로 도망간 것 봐. 지도자 녀석. 저기 가서 끝내죠. 아, 편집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잘라보고 안 되면 이런 거 지금 로딩 같은 것도 한번 쓱 잘라내야겠다. 오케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화 종료.